자, 이제 저한테 집중해 주십시오. 전 도착했습니다. 이제 내려서 장을 볼 거예요. 전을 하려면은 뭐를, 우선 부침가루를, 이거면 되겠지? 부침가루 하나, 야채 참치전 하나, 달걀 사야죠. 호박전 하나 해야지. 와, 내 거보다 작은 거 같은데 비싸네. 제가 손질할 거는 버섯, 호박, 두부, 야채 참치, 파. 이거 씨, 이거 엄파. 이걸로 맞으면 아주. 이씨 어디 갔냐? 파. 5개를 사왔어요. 5개. 5개도 비싸요. 이건 잘라 쓰는 도마예요. 잘라 쓰는 도마 3,000원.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쪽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떠요. 물론 이건 먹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전골에서 나오는 그런 것처럼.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손톱으로 하면은 얘가 뜯어져요. 이렇게 된장국 같은 데 넣어 먹으면은 꼬독꼬독하니 맛있어요.
어이 자추남 뭐약자일까나 자추남.
자신감이 있는 추남 요리. 예. 어때? 괜찮죠?
혹시 육전도 붙이나요?
없어요. 고기가 없어요. 이 두부는 간단해요. 잘 들어요. 여기, 아이, 여기 여는 데가 있네 또. 아이, 바보처럼 또.
맛있게 해보소 작사장.
저는 항상 맛있게 하죠. 모자는 왜 쓴? 병 걸린 사람 같아 보인다. 이런 염병. 다 깠어요? 저는 계란 까면서 터트리거나 껍질 같은 걸 넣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껍질이 아니에요. 금방 들어갔나 보네. 계란 안에 껍질이 있는 거예요. 이거 다롱스님이 준 거 제대로 써먹겠네. 기름 튀잖아. 여기 좀 지저분해 보이네. 제가 금방 만들었습니다. 예.
문을 살짝 열어야 돼. 이 기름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파, 머리가. 자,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작사장 하고 싶은 거 먼저 해요.
그럼 호박부터 하겠습니다. 예. 제가 명절이나 제사 때만 되면은 김여사랑 전을 엄청 부쳤죠? 아마 방송도, 전 부치는 방송도 엄청 많이 했을 거예요. 아, 이왕 손 베린 김에 그냥 할게요. 아씨. 내가 좀 별로 손에 뭐 묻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행주를 항상 옆에다 두고 해야 돼. 아이고, 뭘 안 갖고 왔어, 씨. 아이고. 이 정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 정도로. 제가 또 전을 또 오랜만에 하네요. 부친 사람 뭐 먹냐면은 여기 옆에 있는 계란 이거 있지. 이거 먹어. 아깝잖아. 이건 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사람들 탄 거의 기준을 모르네. 이건 노르스름한 거예요, 노르스름. 자, 두부 들어갈게요. 아, 허리야. 아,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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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어메, 씨. 엄마! 아우, 노래 좀 틀까, 여러분, 이제. 어우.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해요. 아씨, 목 아파 죽겠네. 이건 좀 빨리, 좀 오래 구워야 돼. 안에 내용물이 안 익어가지고. 아직도 나를 그렇게 문 열렸어요. 행복했어. 잠깐만, 타네.
옆집 형인데요. 냄새가 좋아가지고 잠깐 왔어요.
기뻐했죠. 이 세상에 그 떠나갔죠. 부엌에 있는 버섯 꼭다리 좀 갖다 주시겠어요?
노래 신청 요 Sweet Dreams my dear 소양 한국어.
Sweet dream my death?
들려.
예, 마지막 전이에요, 여러분. 거의 다 끝나가요, 여러분.
30년 전에 먹어본 바로 그 맛.
그래, 그 맛이야. 그냥 부침개 장사를 해. 내가 부침개 장사를 왜 해? 힘들어 죽겠는데.
어? 그래. 아, 이건 안 먹어. 이건 안 먹어. 맥주 아니에요. 탄산 스파클링이에요, 여러분. 우선 기본적으로 호박을 한번 먹어보자. 발렸네.
뭔가 나 홀로 집에 도둑이 설날에 케빈 집에 와서 전 부치는 모습 같네요.
오! 맛있다, 이거. 왔다, 취한다. 이게 제일 궁금하네. 괜찮네.
작약님 그거 첫끼 아니시죠?
좋기, 좋기. 첫끼인가? 기억이 안 나네. 괜찮아. 진짜 맛있어. 당근도 인정하잖아.
음료수에서 화장품 맛이 나지.
아, 풍뎅이 김치. 와, 제대로 익었다. 아, 김치 완전 잘 익었어. 아니요.